나다운 페미니즘 파트 1 오프닝. 제가 5가지 질문을 읽어드릴 텐데요. 예, 아니요로 대답하면서 예가 몇 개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남자라서, 여자라서, 남자답게, 여자답게라는 말이 불편하고 답답하다. 두 번째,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여성은 일생 동안 한 번 이상의 물리적, 언어적 성폭력을 당한다. 세 번째, 내가 젊은 여성이어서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대한 적이 있다. 네 번째, 화장을 하지 않으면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다. 다섯 번째, 까칠하고 나쁜 여자처럼 보일까봐 신경 쓰여서 내 생각을 말하지 않은 적이 있다. 한 가지 질문에라도 예라고 대답하셨다면 여러분에게는 페미니즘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딸바책방 DJ 엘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DJ 엘리스입니다. 저희 본격적으로 딸바책방을 시작하기 전에 프로그램 개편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 6회차까지는 저희가 매주 새로운 책을 다뤘었는데요. 이번 7회차부터는 선정된 한 권의 책을 가지고 두 회차에 나눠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 첫 회차에서는 책과 그 책이 다루고 있는 이슈들을 정리해드리는 프로그램인 1+1으로 꾸려지고요. 책을 보지 않고도 팟캐스트만 들으면 어떤 책인지 충분히 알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더불어서 책에서 다루고 있는 이슈, 그리고 책에 나오진 않지만 책과 관련돼서 꼭 알아야 될 정보나 역사적 사실, 작가 소개, 책 읽는 팁 등 책에 둘러싼 다양한 이야기들로 채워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 이어지는 회차에서는 이제 전문가분들이나 아니면 시민 게스트분들을 좀 초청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인 북스톡스를 들어보실 수 있는데요. 책 이야기도 물론 하게 되겠지만 책이 다루고 있는 주제를 중심으로 출연자분들의 생각, 또 실제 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것들을 듣고 대화하는 토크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북스톡스만 들으셔도 좋지만 이전 회차와 같이 들으시면 이해하기도 훨씬 좋고 또 저희 팟캐스트를 즐기기에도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새로운 개편과 프로그램 변경 내용을 좀 전달드렸고요. 이제 오늘 책이 만난 성이슈, 책과 성이슈를 정리해드리는 1+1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책은 나다운 페미니즘이고요. 책이 만난 이슈는 바로 페미니즘입니다.
이제 왜 이 이슈를 선택했는지부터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페미니즘은 최근에 이제 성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도 굉장히 큰 이슈였고요. 페미니즘이라는 단어를 딱 생각만 해도 미투 운동이라거나 아니면 강남역 살인사건, 아니면 소란의 미디어 성폭력, 아니면 워마드 여성들도 좀 떠오르게 되고요. 잠깐만 생각해도 여러 가지 사건들이 떠오르시게 될 거예요. 사람들의 이제 관심이 높아지면서 출판계에서도 페미니즘 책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고 미디어나 강의나 뉴스로도 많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또 남녀 갈등이나 또 혐오를 자극하면서 클릭을 유도하는 기사들도 많고요. 이제 페미니즘은 성 이슈 중에서도 아주 큰 이슈였고 앞으로도 여러 분야 또 영역으로 확장되면서 굉장히 다양한 이슈들로 나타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페미니즘은 성 콘텐츠를 다루는 저희 딸바 책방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던 이슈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왜 지금인가? 왜 지금 페미니즘을 다루게 되었는가? 페미니즘은 이제 항상 다루려고 마음을 먹고 있던 이슈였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여자친구들하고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 페미니즘의 얘기를 나누게 된 적이 있어요. 제 주변에서는 이제 페미니즘에 사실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지 않고 오히려 혼란스러워하거나 좀 오히려 너무 자극적이고 과격한 모습에 좀 반감을 갖거나 이런 분들이 더 많은데, 그래서 이 친구들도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놀라웠고, 또 저희가 페미니즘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막 이렇게 분위기에서 자꾸 얘기한 게 아니라 이 친구들 생활 속에 페미니즘이 굉장히 녹아져 있었고 페미니즘이 일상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기가 시작될 수밖에 없었고, 지금까지는 제가 페미니즘이라고 하면 겪었던 것들, 접근했던 언어들이 이제 남성 혐오가 주를 이루거나 아니면 자극적인 이벤트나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었는데, 이번에는 뭔가 일상의 언어, 생활의 언어로 페미니즘을 좀 들을 수 있었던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대화 자체로도 재미있고 흥미로웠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 이야기를 우리 딸바 책방 청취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이번에 바로 페미니즘을 다뤄야겠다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하고 이어지는 다음 주 북스톡스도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다음 회차도 좀 많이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관련된 책은 나다운 페미니즘으로 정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페미니즘이라는 주제도 중요하지만 이 책 자체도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페미니즘에 관한 입문서나 페미니즘의 역사를 좀 간단하게 정리한 책을 좀 보려고 했는데 이 서점에 가서 책들을 보다가 이 나다운 페미니즘이라는 제목이 굉장히 끌렸어요. 그래서 학자가 이야기하거나 뭐 전문가들이 이론적으로 잘 정리된 페미니즘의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그 페미니스트로 살아가는 일반 여성들, 왜 페미니즘이 필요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먼저 좀 들어보고 싶었고요. 이 사전적 의미의 페미니즘이 있겠지만 살아온 배경이나 경험, 문화, 사회에 따라서 다양한 페미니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하고 페미니스트의 숫자들만큼 페미니즘의 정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책을 좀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좀 부패 같은 면도 있어요. 이 책 안에 챕터를 보시면 알겠지만 젠더나 몸, 페미니즘의 역사, 뭐 외모, 자신감 등 다양한 영역을 다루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에세이나 시, 노래, 만화 같은 형식으로 다양하게 좀 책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성들을 보면서 아, 페미니즘의 어떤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양한 스펙트럼들을 좀 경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책을 선택하게 됐는데 책을 읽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정리해보면서 또 새롭게 이 책의 의미가 다가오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나의 페미니즘, 나다운 페미니즘을 좀 찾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TV에서나 아니면 미디어를 통해서 이제 페미니즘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페미니즘이나 페미니스트의 의견들에 동의하는 부분도 있지만 동의할 수 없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리고 남성 혐오를 위해서 페미니즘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고 페미니즘을 가지고 기사팔이를 하거나 좀 자극적으로 소비하는 언론들을 보면서 저런 페미니즘이라면 나는 페미니스트가 될 수 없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살다 보면 일상 속에서 성평등을 추구하고 있고 뭔가 성불평등한 상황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좀 바꾸려고 하고 내 안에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들은 없을까? 그런 것들을 좀 바꿔가고 싶다 하는 마음들이 있는데 왜 나는 페미니스트가 되고 싶지 않을까? 아니면 페미니스트라고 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혼란들이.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아, 나는 나다운 페미니즘을 걷고 싶다. 또 나의 페미니즘도 인정받고 싶다. 이런 마음에서 이 책이 책으로 인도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책을 왜 선택했는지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책에 대해서 간단 소개, 또 장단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 책은 페미니즘에 대해서 44명의 이제 여성들이 쓴, 저자들이 쓴 책이고요. 시도 있고 만화도 있고 간략한 페미니즘의 역사도 있어서 좀 다채롭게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중에 2명은 이제 한국분이시고요.
그런데 이제 좀 읽다 보면 이게 대부분 미국 여성들이고 문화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에요. 특히나 이제 작가나 일러스트레이터 이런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 이야기들이 아주 스펙트럼이 다양하다가 느껴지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형식으로 연령대도 좀 다양하고 직업군도 다양하고 아예 국적도 좀 다양한 사람들이 했으면 좀 더 다채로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들 좀 해봤고, 두 번째로는 이 책이 기초가 미국 여성들의 이야기라는 걸 좀 알고 이 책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이라는 곳에 발을 딛고 있는 페미니즘이라는 거, 페미니즘이란 부분에서 여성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문화적인 부분이나 인종 갈등 문제, 아니면 지역 특성, 아니면 주로 언급되는 문화적인 코드나 이런 것들이 좀 우리가 한국에서 느끼는 페미니즘이나 이슈들이나 양상들이 좀 많이 달라서 한국적인 페미니즘을 이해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 대신에 이제 미국 페미니즘이 어떤 모습인지, 외국의 페미니즘은 어떤 이야기들로 중심으로 이야기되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해보면 다양한 이슈, 다양한 사람들을 둘러싼 페미니즘의 여러 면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저자가 미국인이고 미국 문화 중심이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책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한국 여성들의 삶, 또 한국 여성들의 페미니즘이 좀 궁금해하신 분들은 저도 아직 읽어보지는 못했지만 그 출판사 아포토스에서 나온 지극히 사적인 페미니즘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책이 조금 더 도움이 되시고 잘 맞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좀 같이 추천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책 구성을 좀 보면 아까 7개의 챕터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챕터를 간략하게 좀 읽어드리면 1은 여정의 시작, 2. 몸과 마음, 3. 젠더, 4. 문화와 대중문화, 5. 관계, 6. 자신감과 꿈, 7. 당신의 길을 가라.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각각의 에피소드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제목이나 끌리는 내용들을 보고 선택적으로 읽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나중에 다 읽고 나서 내가 재미있게 읽었던 챕터나 내가 선택한 챕터들 좀 이제 표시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쭉 보면 아, 내가 페미니즘 중에서도 어떤 이슈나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페미니즘도 다양한 분파나 사조나 이제 분류가 나뉘어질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나는 어디쯤에 와 있는지 좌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정보도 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제가 좀 페미니즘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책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3차 페미니즘의 개념을 알아두시면 더 좋거든요. 이 책의 존재 자체가 3차 페미니즘의 끝과 어떤 4차 페미니즘의 시작에 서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다양성이라는 게 2차 페미니즘과 3차 페미니즘을 가르는 특성인데, 이 책의 제목처럼 나다운 페미니즘이라는 것 자체가 이 여성들이 갖고 있는 각자의 고유한 경험, 또 가치에 따라 페미니즘의 모양과 색이 다르다라는 거고, 다양화와 또 다양성을 강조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3차 페미니즘의 가장 큰 특징이기 때문에 이 3차 페미니즘을 알 필요가 있고, 이 3차 페미니즘이 오기까지 1차, 2차의 그 역사를 좀 알아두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이 내용은 위키백과와 나무 위키에 있는 내용들 참고해서 제가 정리한 내용이니까 원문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들을 좀 참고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여성주의란 무엇인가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전적 정의를 보면 여성주의란 정치, 경제, 개인, 사회 전반의 성평등을 실현하는 데 목적을 두는 정치적 또 사회적 운동과 이념으로 보고 있고요. 여성이 사회 제도 및 관념에 의해 억압되고 있고, 역사적으로 남성이 사회활동과 정치 참여를 주도하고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페미니즘은 여성의 권리를 주장하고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여성주의의 기원을 좀 보면 로마 공화정 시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현대적 의미의 페미니즘의 기원은 1790년대 정도로 보고 있는데, 그때 이제 메리 울스턴 크래프트의 책 여성의 권리 옹호가 이 현대적 페미니즘을 시작한 첫 책으로 보고 있고요. 페미니즘이라는 단어 자체를 쓴 거는 프랑스의 이상주의적 사회주의자인 푸리에가 1837년에 처음 사용했던 것이 이제 영어로 번역되면서 널리 알려지게 됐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19세기 때부터 해서 현재 페미니즘까지 시대와 특징에 따라서 1차, 2차, 3차로 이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1차 페미니즘부터 보면 1차 페미니즘은 대략적으로 19세기 중반부터 20세기 초까지 이루어진 이 시기 동안 이루어졌고요. 이 1차 페미니즘의 가장 핵심적인 담론은 바로 기본권입니다. 그 당시 서방 국가에서도 이제 민주주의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시절이었지만 남성에 비해서 여성은 인간으로서의 기본권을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이었고요. 이러한 문제의식에 출발해서 참정권이나 노동권, 또 교육받을 권리들을 쟁취하는 것이 1세대의 목표였습니다. 그 중에서 핵심은 아까 말씀드렸던 참정권이었고요. 여러 가지 투쟁을 통해서 이제 여성의 참정권이 점차 확대되어져 갔습니다.
1세대 여성주의를 좀 키워드로 살펴보면 아까 시기는 1800년대부터 1920년대, 그 주요 활동과 목적은 제도적 성평등이죠. 참정권, 사유, 재산권, 또 교육기회. 그리고 이 1세대 여성주의를 핵심적으로 끌고 갔던 주요 인물들은 백인이었고 중산계급이었고 또 시스젠더. 시스젠더는 여기서 출생 시의 생물학적 성과 본인이 인식하는 성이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대표 저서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여성의 권리 옹호가 있고, 존 스튜어트 밀의 여성의 예속 1869년에 나왔고요. 버지니아 울프의 자기만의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사적으로 큰 사건은 1차 세계대전이 있고요. 1914년부터 1918년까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시대를 다룬 영화로는 서프로제트의 영화라는 영화가 있고요. 2015년에 개봉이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2세대 여성주의를 보면 이 제2세대 여성주의는 1960년부터 미국과 서구 세계의 중심으로 퍼진 여성운동이고요. 개인적인 것이 정치적인 것이다 라는 슬로건으로 이제 제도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여성의 신체나 sexuality 영역 또 사회 문화 전반으로 범위를 넓혀갔습니다. 남성성이나 여성성, 직장에서 등의 평등, 또 생식권에 대한 권리들이 이 세대의 주요 쟁점으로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제 많은 여성들 또 시민들의 운동을 통해서 많은 성과들도 얻어낸 시기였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 주요 쟁점이 기본권이란 어떤 구체적인 문제에서 차별이나 성이라는 이제 추상적인 영역으로 넘어가면서 페미니즘 안에서도 여러 가지 갈등이 심화가 됐던 것이 이 세대의 특징인데, 집단 대 집단, 또 남성 대 여성의 갈등이 심화되었고, 또 여성계 내에서도 이제 페미니스트의 섹스 전쟁이라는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페미니스트들이 포르노에 대한 견해가 나뉘어진 거예요. 그래서 포르노에 반대하는 측면들은 포르노가 이제 가부장적인 성관계를 확대하기 때문에 남성의 성 지배력을 강화하는 수단이 된다고 비판을 했고, 그 반대로는 이제 섹스 자체를 긍정적인 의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포르노를 반대하려고 하는 것들이 권위주의적이고 언론 탄압이며 또 개인의 생활을 검열하는 것이라고 맞섰어요. 또 이런 것들이 갈등이 시작이 되어서 이 포르노뿐만 아니라 성매매나 성적 취향이나 성애에 대한 부분들 또까지 이제 그 논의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펼쳐졌고요. 그래서 이런 갈등들이 심화되면서 이런 것들을 더 이상 뭐랄까 좀 많이 힘들어지고 너무 첨예해지다 보니까 다양성과 다원화를 특징으로 하는 3세대 페미니즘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2세대 여성주의를 좀 키워드 다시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960년대에서 1980년대 초로 볼 수 있고요. 대표 저서로는 1949년에 제2의 성, 시몬드 보부아르가 썼고요. 프랑스 사람이고요.
주요 사건으로는 1960년대 그 경구피임약이 미국에서 승인이 되었고 이것으로서 여성들의 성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고 프랑스에서는 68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요 쟁점과 목적으로는 사회 문화적인 성평등, 또 생식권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요. 관련 영화로는 그 2016년에 개봉했던 히든 피겨스와 또 우리의 20세기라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분위기를 좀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화들을 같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3세대 여성주의입니다. 이 3세대 여성주의는 이 페미니즘 운동이 백인 여성들의 전유물이었다는 비판에서 출발했고요. 그래서 이제 백인 여성들뿐만 아니라 많은 살빛과 인종, 국적과 종교, 문화적 배경을 지닌 다양한 집단의 계층과 영역으로 페미니즘이 확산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2000년대 이후로 이제 인터넷이 발달하고 SNS나 소셜 네트워크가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되면서 또 개개인의 다양한 목소리들을 들을 수 있는 토대가 되었고요. 그 이전 세대까지 뭐 성노동이나 성매매나 음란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페미니즘 안에서도 굉장히 의견이 많이 갈렸던 갈등이 심했던 것과는 달리 3세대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양한 시각들이 그 자체로 존재할 수 있는 게 되었고 다원화를 특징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집단이나 집단으로서의 여성이 아니라 개개인의 여성, 개인적인 측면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라는 어떤 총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상황과 성향 지닌 개인들로서 더 집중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성이 소수자, 성소수자로 좀 인식이 되면서 동성애도 페미니즘의 아주 큰 담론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까지는 좀 집중이 되지 않았던 성소수자들에 대한 것까지 제3의 성소수자의 문제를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다원화와 성소수자가 제3세대 페미니즘의 주요 특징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대적으로 보면 1990년대부터 지금까지를 3세대 여성주의라고 보고 있고요. 어떤 분들은 지금 이미 4세대 페미니즘 여성주의가 시작됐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흥미로운 부분이고 주요 특징으로는 다원하고 집단보다는 개인에 초점을 주는 것, 그리고 주요 안건으로는 제3의 성, 또 성소수자들이 연대하는 부분들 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러면서 페미니즘의 주체도 중산계층이 아니라 하류계층, 또 성소수자 빈곤층으로 가고 인종 문제에서도 백인이 아니라 유색인종으로 가는 형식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 저서로는 주디스 버틀러의 젠더 트러블, 페미니즘과 정체성의 전복이라는 책이 있고요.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책은 3세대 페미니즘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책이고요. 이 안에서 미국 여성들의 얘기지만 연령이나 인종 또 성적인 부분들에서 굉장히 다양한 측면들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통해서 3세대 페미니즘이 무엇인가라는 측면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3차 페미니즘이 이렇게 바로 시작된 게 아니라 1차와 2차 이런 여성 운동의 역사 속에서 나왔다는 것들을 흐름을 좀 알고 보시면 더 재밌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페미니즘과 책 나다운 페미니즘을 함께 다뤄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시민 게스트 분들과 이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취자분들의 딸바 사이트에 관한 여러 가지 생각과 후기 많이 남겨주시고요. 딸바책방 관련 업데이트와 공지사항은 딸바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이슈, 재밌는 책으로 여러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